당신이 살아온 모든 순간을 영원히 저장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잊고 싶지 않은 기억, 소중한 순간들. 하지만 망각이 사라진다면 우리는 더 나은 존재가 될까요? 완벽한 기억을 가진 인간, 과연 이상적일까요? 우리는 기억을 통해 배우고 성장합니다. 하지만 망각도 인간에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고통스러운 기억을 잊을 수 없다면 우리는 더 행복해질까요? 아니면 과거의 실수와 상처에 영원히 갇히게 될까요? 기억이 모두 저장될 수 있다면 모든 대화, 모든 경험, 모든 감정을 완벽하게 기록하는 시대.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똑똑해질까요? 아니면 과거에 집착하며 현재를 잃어버리게 될까요? 망각이 없는 인간, 축복일까요? 저주일까요? 우리는 과거를 잊으며 앞으로 나아갑니다. 만약 모든 기억이 영원히 남는다면 우리는 더 발전할까요? 아니면 과거의 감옥에 갇혀버릴까요? 기억을 무한히 저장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나아질까요? 망각이 사라진 인간, 그것은 진정한 진화일까요? 당신이라면 모든 기억을 영원히 저장하는 기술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